자, 그러면 아래쪽에 텍스트에서는요, 범위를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컴퓨터상에서의 단락이라고 하는 것은 글자를 시작해서 엔터를 칠 때까지가 하나의 단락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여기에 있는 일 번 내용은 두 번째 줄까지가 하나의 단락이 되죠. 아래쪽에 보시면 동남권은 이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엔터를 칠 때까지가 하나의 단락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단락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엔터를 사용을 하는데 가끔은 내가 중간에 있는, 그러니까 단락은 한 개로 유지를 하지만 단락은 구분하지 않고 줄만 바꿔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Shift Enter라고 하는 걸 사용합니다. 자, Shift Enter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있는 것에서 엔터를 누르면 단락이 구분이 되어져 버리는데 그렇지 않고 단락은 유지를 하지만 줄만 바꿀 거예요. Shift Enter라고 하는 걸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의 단락이 유지가 되면서 줄만 변경이 돼요. 여러 가지 설정들을 나누지 않고 줄만 변경할 때는 Shift Enter라고 하는 걸 사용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콘의 차이가 엔터를 눌렀을 때와 Shift Enter를 눌렀을 때도 차이가 생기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우리 단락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가운데 맞춤, 오른쪽 맞춤이라고 하는 걸 누르시더라도 단락 전체가 같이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단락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범위를 지정을 해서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줄간격이라고 하는 걸 조정을 하는데 줄간격은 단락 그룹 안에 줄간격, 단락 간격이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본이 일 점 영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어요. 일 점 일오, 일 점 오라고 하면 단락과 상관없이 줄마다 간격이 들어가는데 간혹 이것도 이것도 아닌 중간 간격을 넣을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줄 간격 옵션 또는 단락 그룹이라고 하는 걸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줄 간격이라고 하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줄, 일 점 오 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설정한 간격은 배수라고 하는 단위를 가지고 있어요. 자, 배수라고 하는 걸 누르시고 오른쪽에 기본값으로 삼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많이 넓을 거예요. 그래서 일 점 일오라고 하는 거 있었고 일 점 오라고 하는 거 있었는데 나는 일 점 사를 할 거예요. 또는 일 점 삼을 적용할 거예요. 라고 부분적으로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줄 일 점 오 줄에 해당하는 건 기본값이 배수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하신 작업들은 파워포인트에서도 동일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되셨으면 확인했을 때 줄마다 간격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가 내용상 간격을 조금 넓혀 주실 수도 있지만 글씨를 읽는 상태에 단락이 유지가 되는 것을 위치로 보자면 여기에 있는 단락 앞에 공백 추가 또는 단락 뒤에 공백 추가를 하시게 되면 일 번 내용과 이 번 내용을 조금 더 구분을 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줄 간격을 조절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내용상 보자면 단락에 해당하는 걸로 공백을 추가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단락 뒤에 공백 추가라고 하는 걸 누르셔서 단락을 좀 더 강조시킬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단락에 또는 줄의 간격을 조절하는 것을 배워보셨고요.